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죽을 힘을 다하여 싸우면 오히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신이 살아있는 한 적들은 감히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이옵니다.
여러 장수들을 불러 모아 약속하며 말했다. 병법에 이르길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고 했다. 너희들이 살려는 생각은 하지 마라. 조금이라도 명령을 어기면 군법으로 다스릴 것이다. 이른 아침 적선이 우리 배가 있는 곳으로 오고 있던 것을 듣고 가보니 130이 넘는 배가 우릴 감쌌다. 여러 장수들은 도망갈 궁리만 하였고 나는 앞으로 돌진하여 크고 작은 총통들을 쏘아대니 적이 감히 대들지.